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라리네 식물생활입니다. 오늘은 허브식물을 대표하는 로즈마리 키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저희 집 거실 한복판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잎샤워를 시켜준 로즈마리들의 향과 엊그제 드디어 개화를 한 개나리 자스민이 정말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네요. 거실에 향기가 향기가 가득합니다. 제가 처음 키우기 시작한 로즈마리 있고요. 모종을 구입하지 않고 이렇게 목질화된 로즈마리를 양재 꽃시장에서 3,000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 두세 번 가지치기를 해주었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작년 초겨울에 화분에 가득 찬 뿌리를 좀 잘라주고 흙갈이를 해주었더니 겨우 내내 튼튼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로즈마리는 남편의 최애 식물인데요. 물론 향기 때문이에요. 로즈마리 향기를 맡고 있으면 쌓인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는 기분이래요. 암튼 그래서 저희 집에는 중형 로즈마리 화분이 4포트가 있습니다. 양재 꽃시장에 가시면 주차장에서 허브식물을 파시는 분이 계세요. 거기서 구입하면 하우스에서 파는 것보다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때 당시에 6,000원 주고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로즈마리는 관리를 잘못하면 쉽게 잘 죽기도 하지만 다행히 삽목이 아주 잘 되는 식물이어서 이렇게 물꽂이를 해두면 뿌리가 2, 3주면 나오기 시작합니다. 수경으로 키우는 로즈마리 컵에 아침마다 코를 넣고 숨을 들이마시면 정말 진한 로즈마리 향이 나요. 초겨울에 가지치기를 한 로즈마리를 물꽂이 후 뿌리가 3에서 4cm 정도 자랐을 때 흙에 식재해 주었는데요. 이렇게 커피컵에 식재를 하면 로즈마리 잎이 마르지 않고 겨울 삽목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영상 뒤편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로즈마리들은 거실에서 키우고 있는데요. 처음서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베란다 월동이 가능한 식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었는데요. 수없이 하엽이 지고 잎이 우수수 떨어지는 현상이 지속되면서 급기야는 새순들이 검게 변해버리는 상황이 되어서야 이대로 두면 죽겠구나 싶어서 거실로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실 상황도 그리 녹록치는 않았습니다. 로즈마리 성장에 가장 중요한 햇빛과 통풍을 우선적으로 해결해 주어야 했어요.
로즈마리는 2만 룩스 이상의 빛을 대여섯 시간은 쬐어야 짱짱하게 잘 자라기 때문에 식물 등을 다른 식물들보다 가깝게 달아주었고요. 로즈마리 전용 팬을 천정에 달아주었는데요. 리모컨이 있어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시간을 예약할 수 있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밤 시간대에 충전해서 낮 시간에 사용해요. 물을 주는 날에는 화분 받침에 피자 시켜 먹고 남은 산바리를 놓고 화분을 올려주어 바람이 위아래로 통해 흙이 잘 마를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요. 해가 들어오는 시간에는 베란다로 자리를 옮겨줍니다. 뭐니뭐니 해도 햇빛 조명이 최고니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로즈마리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백과사전적인 지식을 전달하기보다는 로즈마리를 키우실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을 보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로즈마리는 햇빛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로즈마리가 사는 곳은 햇빛이 따갑게 내리쬐는 지중해의 바닷가이기 때문에 해가 가장 길게 들어오는 곳에 두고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늘에서 키웠을 때 나타나는 증상은 이렇게 잎들이 말리거나 줄기가 가늘어지면서 웃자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통풍을 잘해줘야 하는데요. 해풍을 맞으면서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 시원한 바람을 좋아합니다. 창문을 열어두시거나 서큘레이터를 켜주세요. 통풍이 안 됐을 경우에 로즈마리 잎은 끈적끈적해지는데요. 처음에 저는 응애가 생긴 줄 알고 깜짝 놀랐었어요. 이렇게 잎이 끈적해지면 곰팡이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 샤워를 두어 번 반복해서 식혀주고 잎을 탈탈 털어주시면 로즈마리가 좋아합니다. 이렇게 로즈마리 줄기들이 빽빽한데 통풍까지 안 됐을 경우에는 잎들이 갈변하면서 윤기가 없어지고 축 처집니다. 갈변한 잎들은 제거하고 마른 줄기들은 가지치기 해서 바람길을 만들어주면 통풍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물마름과 과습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구분하기가 가장 어려웠었는데요. 일단 물마름일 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정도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잎 끝이 갈색으로 변하는 경우, 두 번째는 로즈마리 잎과 줄기가 앙상하게 마르고, 세 번째는 잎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그런데 과습인 경우에도 동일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문제인데요. 과습으로 뿌리가 녹아내리거나 썩어서 뿌리가 수분을 흡수하지 못하게 됐을 경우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식초 보일 때는 말라가는 로즈마리가 물이 부족해서인 줄 알고 계속해서 물을 주게 되죠. 그러면 뿌리뿐만 아니라 줄기까지도 검게 썩고 잎까지 썩어 결국에는 말라 죽게 됩니다. 로즈마리를 실내에서 키우실 때 과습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상토에 펄라이트를 30%에서 40%까지 섞어서 배수가 잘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물주기인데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겉흙이 2에서 3cm 정도 말랐을 때 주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좀 더 말랐을 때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모르겠다 싶으시면 성장기에는 새순이 자랄 때 물이 마르면 이렇게 고개를 숙이거든요. 그때 물을 주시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요. 성장기가 아닐 때는 잎이 마르는 듯 하거나 꼬부리가 되었을 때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흙 상태가 축축하다면 과습을 의심하시고 흙을 빨리 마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거나 화분을 엎어서 뿌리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무른 뿌리들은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삽목입니다. 로즈마리는 삽목이 잘 되는 식물인데요. 물꽂이 후 흙에 식재를 해도 되고 바로 흙에 꽂아 주어도 잘 자랍니다. 오늘은 겨울 삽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준비한 커피컵 뚜껑에 깔망을 깔고 펄라이트를 섞은 상토를 반쯤 넣어준 후에 식재할 줄기를 중심에 넣고 상토로 채워줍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촉촉하게 물을 줍니다. 자, 이렇게 끝났고요. 커피컵으로 습도 유지를 위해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잎이 마르지 않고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병충해인데요. 통풍이 안 되는 음지에서 키우다 보면 해충의 습격을 받을 수 있어요. 밀가루를 뿌려놓은 듯 잎이 하얗다면 흰가루병을 의심하셔야 하고요. 잎 사이사이에 거미줄 같은 것이 끼면서 끈적끈적하다면 응애를 의심해야 합니다.
해충이 발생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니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로즈마리를 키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진한 향기가 매력적인 로즈마리 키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한 번쯤 키우고픈 식물 중에 하나가 로즈마리인데요. 키우는 방법과 증상을 이해하시고 키우신다면 식물 키우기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